테코돈토사우루스 이틀 도마뱀, 깊은 숲속 영국 아르헨티나 트라이아스기. 날렵한 발걸음, The road of instinct, 본능의 길. 작은 머리와 긴 목을 뻗어 here, 소철 잎사귀 그 맛에 젖어 here. 후크 같은 엄지 손톱 나뭇가지 꽉 잡고 작은 몸이지만 도망칠 때 속도. 몸길이 2000mm, 몸무게 70kg. 시대를 가는 생존의 틈으로 Run to survive, yo search to live ho. 트라이아스기 전할 많은 이야기로 톱니 같은 이빨로 잎을 베고 가느다란 다리로 숲을 누비고. 최초의 드래곤, the first dragons, 숲속에 숨쉬어 here I go. 긴 꼬리 긴 목 바람 속을 뚫어 oh, 잎새를 뜯고 달리던 the road to the time, 시간을 넘어 생명의 soul. 안키사우루스 가벼운 도마뱀, 쥐라기 초기 북아메리카 뱀. 두 다리로 달리는 날렵한 도마뱀, 2m의 몸길이 60kg. 캥거루 같은 모습, 캥거루 조상일까? 긴 목 뻗어 나뭇잎을 딴다. 꼬리로 균형 잡는다. 2 feet, 4 feet, 때로는 두 발, 때로는 네 발이다. Balance of nature, 안키사우루스 미쳤다 폼. 쥐라기 초기 몰려온 폭풍 The storm. 초식의 길 위석으로 소화하던 풀과 애포. 초식의 선구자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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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최초의 드래곤, the first dragons, 숲속에 숨쉬어 here I go. 긴 꼬리 긴 목 바람 속을 뚫어 oh, 잎새를 뜨고 달리던 the road to the time, 시간을 넘어 생명의 soul. Look who we are, 나무 사이를. We are the dreamers, 걷던 발자국들. Listen up, 화석 통해 전하고자 많은 이야기를. 삶의 교훈 테코돈토 안키사우루스. 최초의 드래곤, the first dragons, 숲속에 숨쉬어 here I go. 긴 꼬리 긴 목 바람 속을 뚫어 oh, 잎새를 뜯고 달리던 the road to the time, 시간을 넘어 생명의 soul.